오늘 영상에서는 맥버전 Synology 드라이브에서의 on demand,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은 요청시 동기화라고 하는데 on demand sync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기능은 이제 원래 윈도우에서는 있었던 기능인데 맥에는 없어가지고 맥 유저분들이 굉장히 원하던 기능인데 Synology가 작년 10월, 2022년 10월에 드디어 맥 버전에도 추가를 해서 이제 맥 유저분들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맥 12.3 버전 이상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그보다 밑에 버전이신 분들은 업데이트를 하셔야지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어차피 맥이 이제 옛날이랑 다르게 무료로 업데이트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 없이 그 아래 버전이신 분들은 무료로 업데이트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청시 동기화라는 기능, 그러니까 on demand sync라는 건 뭐냐면은 원래 이제 Synology 드라이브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서버를 PC에 mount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서버를 PC에 mount하는 거는 PC에서 이제 원격으로 서버에 연결을 해서 서버에 있는 파일을 그때그때마다 가져오는 거고, Synology 드라이브는 동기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 있는 특정 폴더를 NAS에 있는 특정 폴더랑 같은 상태가 되도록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컴퓨터에 있는 그 폴더가 Synology에 있는 그 폴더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담기에 충분한 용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 디스크에. 그런데 이제 Synology NAS에 있는 파일들이 사실 보통 NAS에는 고용량의 파일들을 굉장히 많이 담아 놓는데 PC에 그만한 용량이 없기 때문에 보통 NAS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폴더를 이제 굉장히 큰 폴더를 동기화를 시킬 수도 있는 거고, 기존에 사용하던 이제 mount 기능에도 문제가 있어요. mount 기능은 이제 그때그때마다 서버에 파일을 요청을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서 작업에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4K 영상을 편집을 한다던가 그보다 더 빠른 파일 읽기 속도가 필요할 때는 네트워크 속도가 그걸 받쳐주지 못해가지고 때때로 이제 그 작업에 애로사항이 생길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제 동기화 방식으로 파일을 미리 다운로드 받아 놓으면은 뭐 사실상 실제로 이제 로컬에 파일이 있는 거니까 이제 뭐 로컬 디스크가 SSD, 뭐 NVMe SSD라고 하면은 실제 초당 속도가 뭐 1000MB 넘게 나오니까 뭐 어떤 작업을 하든 사실 무리 없이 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동기화 방식을 쓰면은 서버랑 내 컴퓨터를 내가 신경을 안 쓰더라도 항상 같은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신경을 안 쓰는 동안 뒤에서 백그라운드에서 항상 작업을 해줍니다. 내 컴퓨터에서 뭐가 바뀌면은 자동으로 뒤에서 이제 서버에다가 파일을 보내가지고 수정된 내용을 반영을 해주고, 또 내가 작업을 안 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이 소스 폴더에 접근을 해가지고 파일을 수정했다, 뭐 프로젝트 파일을 수정을 했다 그러면은 그 사이에 바뀐 내용을 서버에서 감지를 해서 또 나한테 push를 보내주죠. 그러면 이제 내 컴퓨터에 그 파일이 수정이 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동기화 방식으로 폴더를 전부 다 운용을 하면은 내 컴퓨터의 디스크 공간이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등장한 방식이 on demand sync, 그러니까 이제 요청시 동기화 방식인데, 이게 이제 원래 윈도우에서는 가능했는데 맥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걸 이제 Synology에서 작년 2022년 10월에 업데이트를 해줬고, 오늘 그 기능을 이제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게 DSM에서 볼 수 있는 Synology 드라이브 관리 콘솔이고요. 여기 이제 맥북 에어가 제대로 추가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맥에서 Synology 드라이브를 설치하고 이제 요청 시 동기화 기능 옵션을 켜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오른쪽에 구름 모양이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구름 모양이 뜻하는 게 뭐냐면 이제 이 파일이나 폴더는 지금 NAS 쪽에만 저장이 되어 있고 이 로컬 공간에서는 저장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마우스 오른쪽 버튼, trackpad에서는 두 손가락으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Synology 드라이브 메뉴가 뜨는데 여기에서 이전 버전 확인을 통해 가지고 Synology 드라이브의 버전 관리 기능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모든 폴더랑 파일이 구름 모양, 그러니까 전부 다 NAS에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파일이나 폴더를 열려면은 먼저 더블 클릭을 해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열어야 됩니다. 근데 다운로드 하는 게 뭐 그렇게 특별한 뭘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구름 모양이 없어지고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고 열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열어본 파일은 PDF 파일인데 뭐 실제 업무에서는 뭐 문서 파일이 아니고 뭐 음악 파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영상 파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더 이상 로컬에서 공간을 차지하는 게 싫으시면은 공간 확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더 이상 이제 로컬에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NAS에서만 공간을 차지하는 상태로 바뀝니다. 만약에 자주 사용하시는 폴더가 있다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로컬 복사본 영구 고정 버튼을 눌러주면은 오른쪽에 파란색 체크 표시가 나오면서 그 폴더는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를 안 하시더라도 구름 모양이 없어지면서 자동으로 이제 최신 버전을 로컬에 다운로드 받아서 로컬에 있는 파일처럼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도 로컬에서 편집을 하면은 백그라운드에서 NAS로 업로드를 하고 NAS에서 편집이 되면은 로컬로 다시 다운로드가 됩니다. 특정 폴더의 로컬 복사본을 고정하면은 Synology는 이제 위에서부터 폴더랑 파일들 다운로드 받기 시작하는데 그 와중에 이제 사용자가 특정 파일을 다운로드 하려고 시도하면 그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해줍니다. 그러다가 또 만약에 나는 이 폴더가 더 이상 내 로컬 공간을 차지하는 걸 원치 않는다 하면은 영구 고정본 해제, 이걸 눌러주면은 이제 다시 구름 모양으로 바뀌면서 로컬에서 더 이상 공간을 차지하지 않게 됩니다. 뭐 초록색 버튼도 없어지고요. 뭐 공간 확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이미 다운로드된 캐시도 다 없어지기 때문에 로컬 디스크의 공간이 다 확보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다운로드 됐던 파일들이 폴더 내에서 다시 전부 다 구름 파일로 바뀌어서 이제는 로컬 공간을 더 이상 차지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